형태 분석 한번 해볼까요? 예전에 한번 시험에 나오긴 했거든요. 예, V형. 자, V형은 보세요. 방어가 떴어요. 그 다음에 F는요, 어떻게 보면 나 이렇게 문제 힘들어요. 그렇다 할 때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할 때 F가 뜨는데 F가 되게 낮잖아요. 자, 이거 보시면요. 자, 선생님들 V형이 저희 163페이지 보시면 V형 나와 있죠. 그죠? 예, 보시면 LK가 60점 이상, 그 다음 때로는 70까지 상승할 때도 있고 F는 밑으로 가라앉아 있어요. 자, 이런 형태는 뭐냐면 자신을 좋게 보이려고 하려고. 왜냐면 방어 척도가 떴잖아요. 문제나 이런 거를 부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증세를 부인하고 통찰력이 결여되어 있다 이렇게 써있죠. 그리고 심리적 문제가 있어도 치료를 잘 받지 않으려고 해요. 예. 그러니까 L 방어 척도가 떠 있는 거죠. 이런 형태. 그쵸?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삭각형이거든요. 예, 거꾸로 된 V형 말하는데 이거 세 가지 형태가 있잖아요. 그죠? 보시면 저희도 거꾸로 된 V형에서 삼각형이 세 개로 칸이 쳐져 있죠. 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맨 왼쪽. 자, 맨 왼쪽이요. 요거예요. 요거요. 아이고, 네. 자, 요거요. 점, 약간 긴 점. 자, 요게 맨 왼쪽. 예, 요거고요. 그 형태 보면 그래요. 자, 두 번째 거는요. 맨 위에 있는 거. 네. 그 다음에 약간 요런 형태로 된 점점점점. 요게 3번이에요. 예. 자, 보시면 자, 1번하고 2번의 차이는 약간 상승도예요. 1번보다 2번이 쭉 올라갔어요. 전체적으로. LK도 올라가고 2번은 예, F도 올라가고. 그러니까 자, 1번 가장 여기 약간 경계선으로 말하면 명료한 경계선처럼 해준 1번이 보시면 왼쪽. LK가 50 이하나 F는 60 이상 정도? 신체 정신적 곤란을 인정하는 거예요. F가 떠 있다는 건 나 고통스럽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 해결할 자신이 없어서 좀 도와주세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 형태가 사실 다 도와달라는 거거든요. 1, 2, 3번이 다 그 위에는 같은 거예요. 고통스러워요. 도움 좀 주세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 문제를 인정한 거거든요. 그러면 전문가적 도움을 잘 따르죠. 상담을 너 한번 해볼래? 했을 때 요런 형태들은 다 아, 저 그럼 상담 받을게 요런 형태예요. 예. 근데 이 세 가지가 약간 점수가 조금씩 다른 것 뿐이지 해석은 다 버진 비슷해요. 예, 이런 거고요. 자, 보시면 맨 왼쪽은 신체 정서적 곤란 인정하고 도움을 요청한 거고요. 두 번째 칸은 보면 L, K, F가 다 조금씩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LK가 50 이하였는데 두 번째 가운데 칸은 LK가 50에서 60까지 올라가고 F는 70 이상이거든요. 예, 문제를 인정하는 동시에 방어하지만 실제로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상태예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L은 50 이하. 예, L은 더 뚝 떨어져 있고, 그죠? 뚝 떨어져 있고, 그 다음에 K는 이것보다 좀 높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F. 자, 여기 나와서 보시면 L은 50 이하고 K는 55 이상, F는 K와 같거나 크다.
예. F가 K와 같거나 크다. 예. 그러니까 약간 요 별로 경사가 좀 그게 크지 않죠. 예. 요게 이제 3번이거든요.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문제를 가지고 있으나 만성적인 생활 양식으로 잘 적응. 약간 만성적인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F가 70 이상으로 상승해도 심리적 고통이 별로 없어요. 적응돼서 그래요. 예. 그리고 또 스트레스가 경감되면 또 F 척도는 또 당연히 떨어져요. 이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예. 그래서 거꾸로 된 유형은 주로 도움을 요청하는 거고, 여기는 인정하지 않고 회피하려고 하는 거고, 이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형태 있고, 그 다음 정적 기울기, 부적 기울기 있죠. 자, 정적. 이렇게 가면 갈수록 이렇게. 자, 부적은 이거죠. 그죠? 예, 자, 정적 기울기 뭐냐면 K가 제일 높아요. L은 40도 정도고 F가 50에서 55고 K가 제일 높거든요. 자, 세련된 방어 스타일. F, K가 제일 높으니까. 여러 문제 해결 능력이 있고 스트레스를 겪지 않고 대학 교육을 받았거나 폭력을 경험자. 약간 대체로 약간 뭐 요 정도면 그냥 좋게 보이려는 사람들이에요. 좋게 보이려는 사람들. 뭐 입사 지원자나 이런 사람들 요런 스타일 많이 보이고요. 근데 이제 K가 되게 많이 상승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것보다 막 더 상승한다 그러면 약간 되게 경직된 경향이에요. 감정 표현이 너무 적고, 예, 되게 경직된 경향을 나타내기도 해요. K가 좀 더 올라가고 그러면. 예. 그러니까 여기는 정적하고 부적 비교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K가 더 높냐, 왼쪽은 부적 기울기는 L이 제일 높냐, 그런 차이예요. 예. 자, L 척도가 높으면 약간 자신을 좋게 보이려고 되게 노력하고 유치한 방식으로 그런 사람이거든요. 약간 사소한 결정까지도 부인하면서 내가 되게 정직한 사람으로 보이면 L 척도가 올라가요. 그 차이예요. 그리고 K 척도 올라간 사람이 약간 세련된 방어 스타일로 하는 거고. 예, 그 차이예요. 그래서 부적 스타일, 기울기, 부적 기울기 보시면 거기 두 번째 중에 상황에 따른 정서적 문제나 대인관계 문제가 있지만 자신을 좋게 보이기 위해서 노력하나 다소 유치한 방식이다. 맨 밑에 교육 수준 낮고 감정 욕구 등을 통제한 능력 부족, 통찰적 심리치료밖에 부적절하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너무 좋게 보이려고 하는데 되게 유치한. 예. 그러니까 정적 부적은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LFK고 형태적 분석해라 그러면 이런 형태. V냐, 삿갓이냐, 정적이냐, 부적이냐. 예, 그런 형태로 하는 거예요.